불법행위 재공급 송도자이 더 스타 핵심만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025년 10월 13일, 청약은 2025년 10월 20일 9시부터 17시 30분 청약홈에서만, 청약 취소도 당일 17시 30분까지, 당첨자 발표 2025년 10월 23일 8시 문자 알림 청약홈 조회. 서류 접수 2025년 10월 27일부터 10월 31일, 시간은 미공개. 계약은 2025년 11월 3일, 시간 미공개. 자이갤러리 1층, 물량은 84A2 1세대, 84B 1세대, 총 2세대. 자격은 인천 거주 무주택세대주, 청약통장 무관, 추첨 예비 900%, 비규제, 전매 제한 없음, 거주의무 없음. 일정 놓치지 마세요. 제 채널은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분양 정보를 전달해드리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